김영삼, 김대중, 김대중, 김영삼 단일화를 이재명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. 야, 야, 이거 완전 통찰, 야, 대단한 통찰이다.
감동적인. 네.
전우용 교수님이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.
<laughs>
<laughs> 뒤통수를 빡 때릴 때가 있어요.
이제 우리가 과연 이제 그 사실은 이 내란 독재 세력은 유사왕정 왕당파거든요. 이 왕당파를 몰아내고 팔십칠 년에 미완 완성하지 못했던 음. 민주혁명을 완성할 수 있는, 할 수 있는 계기 또는 그런 기회가 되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좀 결론부터 말을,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번 대선은 어, 죽 서서 깨졌던 팔십칠 년의 경험을 반성하고 정상적인 한국 정치 지형 또 한국의 정당 지형을 정상화하는 예, 굉장히 중요한 계기다. 이거 잘못해버리면 안 된다. 이렇게 이게 제대로 돼야 그 다음에 우리가 국제 수준의 또는 인류 보편 수준의 보수와 진보 구조를 만들 수가 있다. 지금은 이제 내란 독재 세력을 어, 우리 역사에서 지워버리는 그런 좀 계기로 삼아야 될 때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.
아, 김영삼, 김대중, 김대중, 김영삼 단일화를 이재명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이다. 야, 야, 이거 완전 통찰, 야, 대단한 통찰이다.
감동적인. 네.
전우용 교수님이 가끔 이럴 때가 있어요.
<laughs>
뒤통수를 빡 때릴 때가 있어요.